다음에 해. 한 잔 더 할 사람.
난 더 마실래. 근데 안주가 없잖아. 게롤트, 부엌에 한번 가볼까?
좋지.
신사 여러분, 난 이만 들어가 볼게. 즐거웠어. 특히 램버트. 재밌게 놀아. 너무 늦게까지 있지 마. 내일은 중요하니까.
<laughs> 말 안 듣지?
언젠 뭐 말 듣나?
무슨 얘기 중이야?
에스켈이 예전에 받았던 사모빌라 의뢰 얘기.
일단 목 좀 축이고 마저 얘기해줄게.
어, 이거 엄청 센데. 무슨 소리야?
더 건틀릿, 증류주와 흰 갈매기를 섞은 거야. 그 표정은 뭐냐? 옌도 자러 갔는데 이제 제대로 달려야지.
그래야지. 술 괜찮네. 쭉 들이켜.
사모빌라 얘기나 계속해봐.
농민 하나가 사모빌라 춤에 홀딱 빠졌어. 목숨 건졌다고 기뻐하기는커녕 사랑에 빠져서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 나한테 사모빌라를 잡아달랬는데 거절했지. 그랬더니 혼자 물고기 그물을 갖고 그걸 잡으러 갔어. 그래서 뭐 요단강 너머에서 같이 춤추고 있겠지 뭐.
훌륭한 이야기야. 교훈도 있고.
교훈? 뭔데?
위험한 여자한테 빠지지 마라.
그래, 이제 다른 얘기하자.
왜, 내 말 인정하기 싫어서? 그래, 그러든가.
그만 씨부리고 술이나 마셔.
아, 여긴 진짜 왜 이렇게 춥냐? 친구들, 난 다녀오겠네. 물 좀 빼야겠어.
램버트하고는 잘 지내?
나쁘진 않아. 그냥 몇 가지 얘기만 안 꺼내면 돼.
한두 가지 아닐 텐데.
그래, 그렇지.
반갑네, 어린 위쳐들. 너희들끼리 작은 축제를 벌이고 있었구만. 알코올은 위쳐에겐 최악의 적이라네.
그 모자 어디서 난 거야?
에스미어의 옷장에서 1112년식 최신 유행. 노인네, 여자 만나러 갈 때 썼으려나?
어, 아낙네들에게 구애하러 갈 때. 제군들, 위쳐의 삶엔 카드와 술이 다가 아니라네. 그 길은 고행이요, 노동이지. 아이를 품에 안고 웃을 수도 없을 거야. 그래, 없지.
베스미어 흉내 그만 내. 모자 더러워지기 전에 얼른 벗고 술이나 마시자.
그래, 마셔야지. 에스켈, 한 잔 가득 따라줄게. 넌 좀 마셔야겠다. 그래야 좀 재미있어지지.
뭐 좀 재밌는 거 없냐?
야, 우리가 지루하냐?
아니, 그냥 좀.
처진다고, 나도야. 아, 그래. 옥센푸르트 학생이 알려준 게임이 하나 있어.
어?
일단 한 사람이 난 한 번도 하면서 아무거나 해본 적 없다고 말하는 거야. 해본 사람은 한 잔 마시는 거고, 그 다음엔 옆 사람 차례.
재미있겠는데 해봐.
난 한 번도 서큐버스랑 안 해봤어. 이것 보게. 아, 게롤트야 그럴 수 있는데 네가? 에스켈, 야, 넌 진짜 취향 독특하다.
난 뿔 달린 여자가 좋더라고. 좋아, 내 차례. 난 한 번도 술 찐탕 마시고 속옷만 입고 깬 적이 없다. 게롤트? 램버트야 내놓은 놈이라고 쳐도 넌 베스미어가 뭐라고 하겠냐?
베스미어도 이번엔 한 잔 들이켰을 것 같은데.
좋아, 게롤트, 네 차례야. 난 절대로.
애인집 창문으로 안 튀었다.
아, 그래? 램버트, 대체 얼마나 센 새끼 여자를 건드린 거야?
아니야, 내 친구 여자였어. 녀석이 상처받을까봐.
이야, 참 좋은 친구네.
야, 이건 그만하자. 계속하다간 앞으로 너희 얼굴 똑바로 못 쳐다볼 것 같아.
보드카. 보드카가 없나? 누가 가져올래?
난 아까 안주 가져왔어.
그럼 내가 갈게. 부어 저쪽 맞지?
램버트, 친구야, 넌 말이야.
아?
넌 가끔 병신 같은데 그래도 사랑한다, 형제.
넌 가끔 진짜 허세 존나게 부리는데. 근데 이 새끼야, 널 위해서라면 지옥도 다녀올 수 있다. 이리 와. 아, 깨먹었나.
벤잔이라 다행이네. 근데 에스켈은 한참 전에 가지 않았어? 찾아봐야겠네.
이건 베스미어를 위한 일이다.
그만해, 그 모자 벗어.
그 멍청한 놈이 또 어디로 사라진 거야? 혹시 적에게 잡힌 건가? 가자, 에스켈을 구하러. 에스켈.
와인을 쏟고 그 위로 기어갔군.
꼭 무릎을 꿇어야 보이냐?
무릎 꿇었으면 토했을걸.
에스켈! 에스켈!
에스켈! 에스켈, 어딨어?
에스켈! 에스켈!
에스켈!
아이, 들었어?
상처 입은 와이번이 헐떡거리는 소리 같은.
에스켈 녀석,
다친 것 같아.
걔 뭐 흉터가 하나 더 생기면 어때?
아, 에스켈이 근처에 있어.
기다려 형제, 우리가 간다.
에스켈, 어딨어? 어, 그래. 여기 있었네.
영원한 친구 염소군과 함께. 안녕 에스켈, 일어나.
아, 뭐야? 아, 무슨 일이야?
내가 술에 취해서 미쳐서는 술주정을 자그마치 57개나 부렸어. 일어나, 가서 술 마셔야지.
내버려둬. 토할 거야. 아, 씨발, 뭉쳤다 하면 왜 맨날 이러냐?
그럼 한 명 더 깨우자. 어, 여자로.
여기 옌밖에 없다. 지금 옌 깨웠다간 어떻게 될지 몰라.
아까 얘기한 소서리스는 어때? 확대 환등기 켜서 다정하게 초대하고 걔가 여기로 공간 이동하고 친구들도 데려올지도 몰라.
램버트, 넌 천재야.
당연하지. 그럼 파티에 지부도 초대하는 거지?
씨발, 당연하지. 그녀들 빨리 불러 불러!